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을 부르면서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를 때 누가 부르냐에 따라서 때로는 긴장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기분이 좋기도 하고 때로는 도망가려고 하는, 경찰이 뭐 형사 갑자기 이름 확 부르면 <laughs> 막 도망가는 사람도 있지요. 여러분들 누가 우리의 이름을 부르냐에 따라서 우리의 반응이 참 다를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우리의 이름을 또 사람이 부를 때는 하나님 부르시는 것과 좀 다르겠지요. 사람이 이름을 부를 때는 대부분 어디 있는지 찾기 위해서 그 이름을 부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를 때에는 그렇게 우리를 찾으시며 또 한 가지는 우리를 만드시고 더 나아가서 회복시키기를 원하셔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가 많지요. 처음으로 이 성경에서 사람의 이름을 부를 때가 아담을 부르실 때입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했을 때 그때 그 상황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여러분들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담이 죄를 짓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그것을 먹고 난 다음에 숨었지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 이름을 부를 때 아담이 어땠나요? 무서워서 숨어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이 예끼놈 하고 혼내려고 아담의 이름을 불렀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가 죄를 졌지만 그 죄에서 하나님은 회복시키기 원하는 부르심이었을 텐데 아담은 무서워서 또 숨고 도망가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들이 지금 어디에 있고 또 어느 상황인지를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은 포로로 잡혀가서 이제 회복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이 메시지는 그들 완전히 패망하고 망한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회복의 메시지와 계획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해 향한 마음이 이와 같습니다. 그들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기를 원하세요. 그들을 심판하는 것보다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파멸이 아니라 번영하게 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지금 우리를 향한 마음이지요. 자, 그러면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을 부르시는 모습을 봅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 이름을 부르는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딱 떠오르는 노래가 하나 생각이 났어요. 이게 왜 갑자기 뜬금없이 생각이 났나? 1986년도에 나온 노래인데요. 이 노래예요. 예술아, <laughs> 할아버지께서 부르셔. 예! 하고 달려가면 너 말고 네 아범.
예솔아, 그래서 아버지께서 부르셔? 예 하고 달려가면 너 말고 네 엄마 하면서 후렴구에 이게 나옵니다. 아버지를 어머니를 예솔아 하고 부르는 건 내 이름 어디에 엄마와 아빠가 들어 계시기 때문일 거야. 아동 이자람이라는 굉장히 어린 아이가 불렀는데 나중엔 또 이쪽 우리 국악에서 또 큰 역할을 감당하는 아이로 성장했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이 아이의 그 노래에 내 이름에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어딘가에 있을 거야 라는 그 고백이, 이 말이 참 의미 있게 다가왔습니다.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을 부를 때 그 이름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함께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이름을 부를 때 우리가 이 이름 부르심에 같이 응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그 다음에 나오는 메시지가 뭐예요? 이제 좀 들으라는 거지요. 이 말씀 왜 하셨을까요? 오죽 안 들으면 Listen to me, 좀 지금 좀 들어라, 좀 왜 이렇게 안 듣냐? 그러니까 오죽 안 들으면 이름을 불러요. 너 누구? 정신 차려, 잘 들어. 이거 뭐예요? 선생님들이 요즘 이제 이게 자고 있는 애들 보면 깨울 때 일어나, 때로는 분필 확 집어던지면서 안 일어나 하면서 좀 들어야지, 좀 잘 때야? 라는 거하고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들 깨울 때는 졸고 있는 것 때문에 혼나는 위해서 이름 부르는 것 같지만 지금은 하나님이 이들을 바짝 깨우셔서 하나님이 이들을 회복시키기 원해서 이들의 이름을 부르고 계시다라는 거지요. 이스라엘 이름이 세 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1절과 2절에 야곱, 이스라엘, 여수룬 세 가지 이름이 등장해요. 첫 번째, 하나님이 이들의 이름을 부르실 때 나의 종 야곱아 라고 부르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옛 이름인 야곱을 야곱이라고 부르셨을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안 좋은 의미보다는 이런 의미도 있어요. 하나님은 먼저 민족의 조상들을 통해서 축복을 주셨던 하나님을 상기시키기 원하시는 거예요. 야곱이라는 그 이름을 통해서 그 믿음의 조상들을 축복했던 그 축복의 하나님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나의 종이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지요. 특별히 부른 사람이라는 그 의미가 나의 종이라는 말 안에 스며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또 하나의 의미는 12지파에게 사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상기시키기 위해 야곱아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야곱이 12아들을 낳았고 그 12아들은 12지파가 됐고 이스라엘을 이루는 민족이 되었기 때문에 야곱아라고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 12지파를 향하여 부르시는 그 부름이고, 더 나아가서 12지파에게 사명을 주셨다라는 그 의미도 야곱아라는 그 이름 앞에, 이름 안에 들어가 있는 뜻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라고 부르십니다.
자, 하나님은요, 과거에 머물러 계신 분도 아니고 족보에 머물러 계시는 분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미래를 향한 비전, 그 비전을 이름을 통해서 불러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하면 좀 생각해 볼 사람이 야곱인데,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듣기 시작한 때가 언제인지 기억나십니까? 자, 그러려면 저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도 우리가 알아야겠지요. 야곱의 이름이 뜻이 창세기 25장에 나옵니다. 응애하고 태어날 때 누구의 발목을 잡고 태어났어요? 에서, 형의 발목을 잡고 태어난 사람이 야곱입니다. 그래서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다라고 해서 이름을 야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야곱이 상징하는 의미가 뭐냐면 사람, 기득권, 전통, 돈을 붙들고 살려는 전형적인 인물, 그 야곱하면 이렇게 떠오릅니다. 그냥 붙잡을 게 뭐예요? 사람 붙잡아요, 기득권 붙잡아요, 전통이요, 돈이요, 자기들의 욕심에 따라 그것을 붙잡고 사는 인생, 그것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렇게 붙잡으려고 나갔는데 그렇게 했지만 축복을 받지 못하지요. 자신의 한계를 느낍니다. 그리고 되지 않는 모습, 자기 인생의 절망을 느끼게 됩니다. 이대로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결국 어디에서 하나님 만나게 됩니까? 얍복강가에서요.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씨름할 때 야곱이 이겼나요, 졌나요? 이길 뻔? 이겼다고 나와요. 이스라엘 이름의 뜻 의미 안에는 그 의미도 있지요. 그런데 천사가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그의 뼈를 쳐서 탈구를 시키지요. 그래서 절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때 야곱이 누구를 붙잡아요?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이제까지 붙잡았던 손을 놓고 하나님을 붙잡는 선택을 하는 그 야곱의 모습을 보지요. 그래서 그가 이스라엘이라는 그 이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가 뭘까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것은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 원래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살아야 될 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로 살지 않고 뭐로 살았던 거예요? 야곱으로 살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들이 아무리 강대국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절대로 이 이스라엘은 멸망한 적이 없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했지 패망한 적이 없었던 이스라엘 민족인데 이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야곱의 삶이 아닌 이스라엘의 삶을 선택해 살아야 했습니다. 그것은 곧 무엇을 의미합니까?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말씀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내가 붙잡았던 것, 내가 원하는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의 뜻을 이루려는 그 이스라엘의 이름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거지요. 그런데 제일 싫은 게 뭔지 아세요?
제일 싫은 게 말씀에 변화되는 겁니다. 말씀에 변화되는 게 뭘까요? 말씀에 변화되려면 나를 포기해야 됩니다. 하나님 뜻을 의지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내려놔야 합니다. 그래야지 주의 말씀으로 변화가 가능해요. 이스라엘 자손이 말씀으로 변화되지 못하고 야곱으로 남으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할 수 없는 거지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달라져야 합니다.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구해야 되지요. 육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을 구하고 유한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한테 이렇게 수식어를 붙여요. 내가 택한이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한 개인이 아니라 한 국가, 한 민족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내가 택한이라는 이 말은 이 나라는 너희들이 만든 나라가 아니라 내가 세운 국가며 내가 만든 나라다라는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한국 땅은 누가 만들었던가요? 늘 일제강점기나 또 6.25 때의 이 모든 사건들을 아무리 면밀히 봐도 이 한국 땅이 이렇게 남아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없을 정도로 정말 척박한 땅이었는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만드시고 붙잡아 주지 않으면 이 땅은 벌써 사라지고 없을 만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다라는 거지요. 최근에 미국에서 국방부에서 일하는 이 유해를 발굴하면 그 유해를 통해서 누군지 이렇게 분석하고 찾는 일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한국 사람인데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다 기억 말씀드린 것보다 그때 미국에서 온 파병돼서 온 아이들의 청년들의 나이가 몇 살인지 아세요? 제가 그거 보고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18살에서 22살입니다. 그때 우리 한국 땅에 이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도 모르는데 미국에서 파병돼서 수만 명이 미국 사람들이 와서 청년들이 와서 다 죽었어요. 많이 죽었습니다. 지금도 그 유해를 발굴하는데 이 청년들이 뭐 한국 땅이 어딘 줄 알고 와서 여기서 죽었겠습니까? 그 유해를 발굴해도 그 사람들은 찾기가 어려운 것이 너무 젊어서 이 치과 기록이 없대요. 보통 치과 이가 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이의 형태를 보고 사람을 찾을 수가 있답니다. 그런데 이 너무 젊은 청년들이 와서 이 치과에 간 기록이 없기 때문에 이 이빨 가지고도 이 가지고도 찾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그들이 먼 한국 땅에 와서 전혀 알지도 못하는 이 이국 땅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했다는 것을 보면, 자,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 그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이 땅은 존재도 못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전쟁에서 다 밀려났다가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다시 수복하고 저 북한까지 다시 공격해 올라가는 그 모든 과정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이 지금도 믿음 가운데 세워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민족을 만들어 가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있는 거지요. 세 번째 이름은 내가 택한 여수룬아라는 거지요. 이름 가운데 가장 좋은 이름인 것 같아요. 야곱, 이스라엘, 여수룬. 여수룬의 의미가 뭐냐면 의롭다, 올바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요. 야곱을 이스라엘로, 이스라엘을 더 아름다운 여수룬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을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의지를 엿볼 수 있는 그 이름들이라는 거예요. 야곱으로 머물러 있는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 자기의 죄로 인해서 그 죄의 심판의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로 다시 회복되어질 때 나라가 세워지고 주의 복을 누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게 원하시는 거지요. 의롭게 되게 원하시는 겁니다. 올바른 삶으로 다시 세워지게 원하시는 거지요. 여수룬의 그 이름의 뜻으로 회복되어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야곱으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수룬으로 바라보기 원하고 계시고 그렇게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는 죄인된 그 모습만 바라보지 아니하시고 이런 여수룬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그 비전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아무리 잘못했어도 부모는 그 자녀를 끌어안지요. 여러분들 부모님들 핸드폰을 보면 우리 애들 사진이 있는데 다 큰 애들 사진이 아니라 어렸을 때 사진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때 그 모습에 정말 예쁘고 아름다운 모습을 계속 기억하고 싶은 거지요. 그리고 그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은 죄된 인간의 야곱의 그 이스라엘의 모습보단 더 회복되어진 그들에게 비전으로 그 이름을 던져주고 또 부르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야단치고 혼내고 화를 내시키다가도 결국에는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이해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거지요. 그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이 없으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회복하길 원하시고 우리가 아직 돌이키지 못한 모습이 있다면 돌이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늘 우리를 끌어안아 또 우리를 주의 품 가운데에서 멀리 떨어져 나가기를 원치 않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자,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스라엘을 향한 세 가지 이름을 보았다면 이제 3절과 4절 그 2절 말씀 안에는 다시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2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지요. 너를 만들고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토기장이처럼 빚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해내시고 토기장이처럼 빚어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그렇게 빚고 계시고 너를 만들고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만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이걸 믿으셔야 돼요. 우리 어디서 만드실까요? 네, 광야길 가운데서 우리를 만들고 계시는 그 주님. 누가 만든다고요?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광야는 하나님이 우리를 빚어가시는 과정이라는 거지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만들어 주신 것이 아니라 모태에서부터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자, 뱃속에 있는 태아를 보면서 부모님은 참 그 처음 듣는 소리가 있지요. 임신했을 때, 임신의 소식을 들을 때 병원 가서 처음 듣는 소리가 뭔지 저도 선명하게 기억을 합니다. 저는 결혼해서 5년 만에 첫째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저는 또 막내였기 때문에 그 자녀에 대한 것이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우리 아내가 임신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저도 굉장히 그거를 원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듣는 게 뭘까요? 심장 소리였던 것 같아요. 심장 소리가 들리는데 그건 사람의 형태가 아닙니다. 그냥 점 하나에 그냥 심장 소리만 들리는데 그 심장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면서 그 감격을 누렸던 생각이 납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 뱃속에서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자라고 있는 그 아이가 뭘 했겠습니까? 아니지요. 그 뱃속에서 그냥 사람의 모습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모습만 봐도 사랑스러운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태에서부터 만들어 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이 두 가지 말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 다 안다라는 거예요. 내가 다 안다. 그러면서 2절 끝에 뭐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생각하면 어떤 경우에도 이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무엇을 두려워하시겠습니까? 내가 너 다 알아. 내가 너를 만들고 태 안에 있을 때부터, 태 속에 있을 때부터 모태로부터 너를 만들었다. 내가 다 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지요. 자, 이제 3절과 4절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회복과 번영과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갈증을 느끼는 사람에게 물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무거운 짐진 자도 다 가볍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무엇에 여러분들 갈증을 느끼십니까? 어떤 것에 목마르고 계십니까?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 주님을 향한 목마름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을 향한 그 목마름은 언제든지 채워주시는, 시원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메마른 땅, 저번 주에 사막을 한번 같이 보았는데 사막에 비가 내리니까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숨쉬기 시작하죠. 깡 메마른 땅에, 잿빛이었던 땅에 아무것도 없고 생명력도 없던 그곳에 물이 흐르기 시작하니까 숨을 쉬고 생명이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바로 주님께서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겠다라는 이 복은 정말 어마어마한 복입니다. 메마른 모든 것에 주의 생명 또 생기를 부어 넣어줘서 주의 풍요로움과 또 옥토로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지요. 하나님은 이런 회복을, 이런 희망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는 더 큰 축복입니다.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부어주겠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주의 영을, 성령을 우리 자손들에게 부어주겠다라는 거예요. 요엘서 말씀에 보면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이 말씀은요, 남자든 여자든 젊은이든 노인이든 어린이나 어른이나 할 거 없이 예수 이름을, 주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요엘서에 나오는 그때가 언제입니까? 말세를 의미하죠. 말세에 드러난 것이 뭔지 아세요? 악한 것이 드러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악한 것이 강하게 드러날수록 성령은 더 강하게 역사하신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말세에 성령 못 받으면 큰일 납니다. 마지막 때 가까울수록 성령의 충만함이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어요. 이 땅이, 이 민족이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물이 들어와 사람과 땅이 회복되어지고 강물과 시내가 생김으로 환경이 회복되어지고 성령이 오셔서 민족을 회복시키시는 것이지요. 하나님 백성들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살게 되어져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요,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그 탐심이, 정욕이 우리를 뚫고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성령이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뚫고 올라온다라는 거지요. 성령의 능력이 아니면 정욕을 억제할 수 없습니다. 눌러봤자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그것은 다 터져버려요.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면 오히려 더 악한 길 가운데 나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게 됩니다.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생기와 더 나아가 호흡할 수 있는 그 생기를 불어 넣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더 나아가서 우리 안에 성령 충만함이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누릴 수 있게 한다라는 거지요. 하나님 백성의 생명줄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령의 역사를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 백성들은 다 멸망하고 나라를 잃어버리고 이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어떻게, 어디에서 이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 있습니까? 성전이 있을 때에도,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을 때에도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있지 못했는데 지금 포로로 잡혀간 그 자리에서 어떻게 성령의 역사를 이들이 경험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2절에 있어요. 1절에. 1절 끝에 뭐라고 나와요? 이제 들으라는 거죠. 성전에 있을 땐 이게 안 들렸어요. 근데 포로로 잡혀가니까 그 포로지에서 하나님 말씀이 들려요. 일부 때도 우리 학생들한테 좀 귀를 열게 하려고 이런 말을 좀 전했습니다. 이사야가 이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망한 상태입니까? 안 망한 상태입니까? 이사야가 사역할 때는요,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 때까지 이사야가 활동합니다. 그러면 이 메시지가 선포될 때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망하기 전이지요. 이사야가 고레스를 왕을 이야기할 때 150년 후에 고레스 왕이 등장을 합니다. 그럼 아직 멸망하기 전이지요. 그럼 이 메시지를 받고 이스라엘이 들었으면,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켰다면 이스라엘 남유다가 멸망했을까요? 안 들었어요. 언제 들렸을까요? 포로로 잡혀가고 이 말씀이 들리는 거지요. 여러분들 몇천 년 후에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선포합니다. 이 말씀이 들리면 지금 우리의 삶은 회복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요, 결국 이 말씀이 선포되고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들이 힘들어질 때 그때 이 말씀이 기억나게 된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들을 때 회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릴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가장 복된 것은 주의 말씀이 들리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거지요. 성령이 임할 때 민족이 부활을 합니다. 생기야 들어와라 할 때 해골 골짜기에 있었던 마른 뼈들이 살아났던 것처럼 다 살아나요. 부활을 경험합니다. 돈, 무기가 있다고 민족이 부활하는 것 아닙니다. 군사력이, 미사일이 핵폭탄을 가지고 있다고 그 국가가 살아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성령이 역사하는 그 나라는 반드시 부활한다라는 것이요.
네 번째 복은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저주도 부어지고요, 저주도 전달되고요, 복도 전해집니다. 신명기 말씀에 보면 저주도 3, 4대에 이릅니다. 복은 몇 대까지 갈까요? 1000대까지 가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우리 후손들에게 전수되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내 후손에게 성령을 부어주겠다, 복을 주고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만히 보시면 이 말씀이 얼마나 복된 예언의 말씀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포로 생활에 찢기고 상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과 번영과 희망을 약속하는 놀라운 말씀을 주는 거지요. 이 말씀을 받는 그 개인이나 가정이나 공동체나 민족은 반드시 그 복으로 회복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저 북한 땅은 여러분 평양 대부흥 운동이 있었던 땅입니다. 그 복이 흘렀던 땅이에요. 그럼 몇 대까지 가요? 1000대까지 가요. 저 북한 땅 가운데 이 말씀의 은혜가 반드시 임할 줄 믿습니다. 저 북한 땅에 성령이 역사해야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성령이 역사해야 저 북한 땅에 희망이 생길 수 있는 거지. 지금까지 우리는 이사야가 이스라엘에게 주었던 예언의 환상을 살펴본 거지요. 이 지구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 이 말씀을 붙들고 이 예언을 붙들고 또 축복을 붙들고 나아갈 때 온전한 회복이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여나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가정 가운데 힘든 부분이 있으십니까? 말씀을 붙드시고 성령이 임할 때 성령의 복이 여러분들 가정을 살립니다. 여러분들 말씀 가운데 순종하시고 주의 뜻 가운데 나갈 때 지금 이 말씀해 주시는 그 놀라운 복들이 다른 곳이 아닌 우리 성도님들 가정 가운데 회복과 은혜로 채워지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 삶 가운데 5절과 같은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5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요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자, 하나님은 이 모든 이방인들의 찬양과 예배를 받으시는 분으로 오늘 이 5절 말씀에 등장을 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회복과 번영과 축복을 보면 주변에 있는 많은 이방인들이 이렇게 말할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5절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복이 임하는 겁니다. 나를 만지고 나와 악수하는 자들마다 주의 복이 임하는 거예요. 내가 가는 그 땅에 함께 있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복이 임하는 겁니다. 내가 있는 가정, 내가 있는 공동체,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 내가 살고 있는 그 마을들, 내가 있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지요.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고 주의 복이 흐를 때에 그 흐름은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영혼들이 그것을 목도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디에 있든 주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이 5절 말씀에 보면 몇 종류의 사람이 등장하지요. 첫째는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선포하는 사람, 두 번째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르는 자이지요. 스스로 이스라엘 조상의 야곱을 자기 이름으로 부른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자기 손으로 기록하는 자입니다. 여러분들, 이 5절 말씀이 이루어진 민족이 누군지 아십니까? 한국, 이 한민족입니다. 왜요? 이스라엘과 우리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우리하고 관계가 있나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그런데 이스라엘이 잘 믿을까요? 우리가 더 잘 믿고 있을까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 5절 말씀이 우리 민족에게 부어졌고 우리에게 이 고백과 이 찬양이 흘러나오는 거지요. 우리는 다 누구에게 속한 사람입니까? 예수께 속한 사람이지요. 내 모든 것이 주의 것이고 내 소유 모든 것이 주의 것입니다. 주님께 쓰임받기 원하는 그 마음, 이방인 우리에게 이 5절의 말씀의 고백과 이 축복이 부어진 거지요. 더 나아가서 우리는 이 복을 더 나누고 더 많은 자들에게 이 복을 흘려보낼 수 있는 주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더 예수님께 가까이 말씀의 귀를 열고 성령의 기름 부음 받고 성령의 그 충만함 가운데 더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거지요. 가는 곳마다 대로가 열립니다. 어둠과 죽음과 분열의 세력이 떠나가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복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나누어지는 그 축복의 통로로 세워지시기를, 회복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